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새크리마입니다. 직업 레벨 65레벨 찍으면은 퀘스트가 하나 날라오는데 또 다른 엠블럼, 그리고 그 자기 전직마다 이렇게 그 타이틀을 줘요. 제가 이제 지금 EX급 석궁사수를 찍었습니다. 요거 퀘스트를 깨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직 또 다른 엠블럼, 직업 레벨 65레벨 찍어놨고요. 이거 좀 궁금하신 분들 좀 있을 거예요. 아라넨에게 클래스 마스터 메달 5개를 전달하래요. 다른 거 안 찍고 요것만 찍었다. 석궁사수만. 이제 다재다능 해야 돼. 아라넨, 그대를 보고 있으면 기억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다 옛날 사람들이지만요. 전직 메달에 관하여 더 늠름해졌대. 손에 반짝이는 건 뭡니까? 메달처럼 보이는데 묘한 기운이 느껴지는군요. 제가 지닌 엠블럼들이 이상한 반응을 보입니다. 이건 설마 클래스 마스터 메달? 네, 제가 마스터 메달을 5개의 메달이 모이면 그대가 전설을 재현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그대에게 새 엠블럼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길을 가실지 알려주십시오. 저 이제 다른 직업으로 전직을 하라고 하네요. 그 클래스 65를 찍으니까. 뭘로 할까? 자, 새크리마는 그동안 하고 싶은 직업이 있었어요. 예. 새크리마 알파메일에게 링크 걸어가지고 빨대 꽂고 싶었어요. 아니 어차피 이거 킬러만 해놓고 뭐 그냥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어차피 석궁사수로만 지낼 거잖아. 뭐 하여튼 다른 직업으로 전직을 하라고 하니까요. 예, 도적으로 하겠습니다. 뭔 힐러요. 예. 앙 도적디. <laughs> 자, 페스카즈의 도적의 엠블럼. 어? 아라넨과 대련하시겠습니까? 뭐야? 아라넨이랑 대련하라는데요? 오! 아라넨과 맞짱을 뜨는데? 먼저 공격하십시오. 그래, 알았어. 일로 와봐. 나 어디 있게? 여기 있지. <laughs> 어? 야, 뭐야 이거? 야, 아라넨 스킨 뭐야? 스튜어트가 말리러 오네요.
이런, 제가 너무 흥분했군요. 죄송합니다. 실력은 충분히 확인했습니다. 제게 다시 말을 걸어주십시오. 대련에서 진심으로 만들다니. 클래스 마스터 메달을 얻으면은 엠블럼을 교환하러 오세요. 그대의 실력이면 언젠가 모든 기술 쓸지도 모르겠네요 라는데, 이전에 클래스를 마스터하셨던 경험이 있어서인지 습득이 빠르군요.
잘하셨습니다.
그 정도의 클래스 경험이 있다면 제 특훈을 받으셔도 문제없겠습니다. 특훈이 생긴다는데? 아라넨의 특훈? 새로운 클래스를 수련할 때 전보다 더 빠르게 성장. 수강료 20만 골드를 소모하여 특훈을 받으시겠습니까? 특훈을 받으면 20레벨에 해당하는 클래스 경험치를 획득합니다. 어? 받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전 유튜버니까 받아볼게요.
좋습니다.
언제든 특훈이 필요하면 찾아오세요.
그렇군요.
정령의 흔적을 사용. 데카 30데카, 하트 토큰 10토큰.
걱정할 것 없습니다.
20레벨을 만들어주네. 궁극기를 쓸 수 있게 해주네. 바로.
안녕히 가십시오.
뭐야? 끝이야? 한 번 더 받아볼게요.
수련에 열심하시군요.
20레벨에서. 20레벨에서 한 번 더 받아볼게, 특훈.
좋습니다.
몇 렙 되는지 볼게요.
맞습니다.
26. 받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돈 졸라 아까워. 받으면 안 돼. 이 20만원, 이거 돈 뜯어가네, 얘.
좀 더 이따 가시죠.
아, 돈 뜯어가네, 이거. 이거 진짜 뭐 도적이야, 뭐야. 이거 이제부터 그러면은 도적으로 레벨업 할 때 도적으로 해야 되나? 석궁사수 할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